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주제 소개. 주제 시험 앞에서 드러나는 참된 정체성과 말씀의 권위. 이 본문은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점에 놓인 시험 사건으로 메시아의 길이 능력과 타협이 아닌 말씀에 대한 절대적 신뢰와 순종임을 선포한다. 본문 배경과 핵심 메시지. 세례 직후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선언을 들으신 예수님은 곧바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신다. 시험은 우연이 아니라 사명의 문턱에서 허락된 과정이다. 사탄의 유혹은 모두 아들의 정체성을 흔들고 십자가 없는 영광을 제시한다. 예수님은 매 시험마다 신명기의 말씀으로 응답하시며 하나님의 아들됨은 기적이나 성과로 증명되지 않음을 보여주신다. 본문 묵상. 일. 돌을 떡으로 만들라는 시험. 필요의 시험. 배고픔은 가장 현실적인 압박이다. 사탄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이라며 필요를 핑계로 말씀을 벗어나게 유도한다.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라는 말씀으로 삶의 근원은 공급이 아니라 말씀임을 밝히신다. 필요가 절박할수록 기준은 더 분명해야 한다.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시험. 확인의 시험. 사탄은 성경을 인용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라고 부추긴다. 이는 믿음을 가장한 자기 과시의 유혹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조종의 대상으로 삼지 않으신다. 믿음은 증명을 요구하지 않고 신뢰로 머문다. 삼. 세상에 영광을 주겠다는 시험. 권력의 시험. 십자가 없는 왕권, 고난 없는 통치. 가장 매혹적인 유혹이다. 예수님은 단호히 사탄아 물러가라고 선언하시며 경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뿐임을 확증하신다. 목적을 위해 예배를 바꾸지 않으신다. 오늘의 묵상 정리. 시험은 죄가 아니라 정체성을 드러내는 자리다. 예수님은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심으로 참된 아들됨을 드러내셨다. 광야는 실패의 장소가 아니라 말씀으로 서는 훈련장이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는지가 아니라 무엇에 의해 사는지가 핵심이다. 오늘의 결단. 급한 필요 앞에서도 말씀을 우선하겠습니다. 믿음을 증명하려 하지 않고 신뢰로 순종하겠습니다. 어떤 성공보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지키겠습니다. 묵상 질문. 일. 나의 최근 시험은 어떤 유형 필요 확인 권력에 가까웠는가? 이. 나는 문제 해결을 위해 말씀의 기준을 낮춘 적은 없는가? 삼. 지금 하나님께서 내 광야에서 가르치시려는 순종은 무엇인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